앵무새는 만지거나 상호작용할 때 선호도가 다르며 개별 선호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앵무새가 만지거나 쓰다듬는 것을 좋아하는 몇 가지 공통 영역이 있습니다. 머리와 목. 많은 앵무새는 부드러운 머리 긁기와 목 문지름을 즐깁니다. 그들은 당신의 손에 기대거나 쓰다듬기 위해 머리를 내밀 수 있습니다. 조심하고 앵무새의 몸짓 언어를 관찰하여 편안하고 불편함이나 공격의 징후를 보이지 않는지 확인하세요. 부리와 얼굴. 앵무새는 부리, 뺨, 얼굴 주변을 부드럽게 만지는 것을 즐깁니다. 일부 앵무새는 부리를 부드럽게 쓰다듬거나 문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일부 개인은 이러한 영역에 민감할 수 있으므로 앵무새의 경계를 온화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덜미. 머리 바로 아래에 있는 목덜미는 앵무새에게 민감하고 종종 즐거운 곳입니다. 많은 앵무새는 이 부분을 부드럽게 긁거나 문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등과 날개. 일부 앵무새는 등과 날개를 따라 부드럽게 쓰다듬어주는 것을 즐깁니다. 특히 이러한 부분을 만지는 데 익숙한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모든 앵무새가 날개를 만지는 것을 좋아하는 것은 아니므로 앵무새의 반응과 몸짓 언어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과 발가락. 모든 앵무새가 발을 만지는 것을 좋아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부 앵무새는 발가락과 발을 부드럽게 만지는 것을 즐깁니다. 여기에는 발의 가벼운 접촉이나 간지럼 또는 부드러운 마사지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앵무새마다 고유한 선호도와 편안함 수준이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부 앵무새는 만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거나 피하고 싶은 특정 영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 앵무새의 바디랭귀지를 관찰하고 그들의 경계를 존중하고 상호작용할 때 온화하고 조심하십시오. 신뢰를 쌓고 앵무새의 개별 선호도를 이해하면 두 사람 모두에게 긍정적이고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